천재적인 젊은 예술가 빈예서의 한일 트로트의 세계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11대임에도 불구하고 빈예서는 팬들의 주목을 끄는 매혹적인 부드러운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TV조선 최근 예고편에 대한 출연은 시청자들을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우아한 드레스를 입은 그녀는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며 자신감 있는 동시에 매혹적인 여성의 이미지를 그리며 그 이미지는 시청자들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습니다. 빈예서는 내일 밤 방송될 예정인 세 번째 에피소드에서 놀라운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MBN에서 공개한 15초 미리보기에서 이미 빈예서는 그녀의 전기적인 카리스마로 무대에서 시청자들의 관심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다재다능한 재능 중 주목할 점은 그녀가 특별한 솔로 공연에서 밝혀낸 피아노 숙련도입니다. 이러한 예상치 못한 기술은 심지어 MC 신동엽도 놀라게 하고 감명을 주었습니다. 그녀가 빈예서의 피아노 기술을 이전에 알지 못했던 일본의 판사인 마사키 사토를 사로잡을 수 있었다는 사실은 그녀의 음악적 능력을 더욱 강조합니다. 이러한 흥미로운 요소들은 팬들을 내일 밤 에피소드를 기다리며 두근두근하게 만듭니다. 그들은 한일 트로트에서 빈예서의 뛰어난 재능과 매력을 엿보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관객의 기대와 호기심은 빈예서의 무대 공연에 그치지 않습니다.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 빛나는 그녀의 독특한 성격, 그리고 배우로서의 잠재력은 시청자들이 탐구하고자 하는 부분입니다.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빈예서는 관람객들을 매료시키는 자신감과 전문성을 발산합니다. 이 자신감은 그녀의 뛰어난 공연 기술의 결과뿐만 아니라 음악에 대한 깊은 열정에서도 기인합니다. 대담하고 매력적인 무대 인물로서의 빈예서는 작고 사랑스러운 소녀로서 그림자처럼 항상 입술에 미소를 띠고 있습니다. 그녀의 존경과 애정은 그녀의 경쟁자와 팀원들에 대한 것이며 이는 그녀의 성격의 또 다른 부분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끊임없는 재능과 노력으로 빈예서는 팬들뿐만 아니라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등장은 트로트 세계에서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는 것뿐만 아니라 한일 음악 산업을 활력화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빈예서의 무대에서 그녀의 기술을 계속해서 보여줄 내일 밤의 에피소드는 시청자들에게 이 젊은 여성이 창작 음악 산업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경로에 대해 더 깊이 들여다볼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내일 저녁 방송은 빈예서의 화려한 무대 공연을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녀의 독특한 성격과 잠재력을 더 잘 이해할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